자, 오늘은 그 책에 대한 이야기이긴 한데 제가 좀 놀라웠던 책이에요. 이게 최근에 나온 책인데 사실 이스라엘에서 자녀 교육 분야 베스트셀러 십 년 동안 그것도 그리고 이제 세계적으로 이렇게 번역돼서 출간이 됐는데 유대인 부모들의 초등 수학 필독서래요. 와, 이 유대인 교육에 맨날 탈무드 이런 건 들어봤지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여기 보면 부모는 쉽게 가르치고 아이는 바로 이해하는 초등 수학이래요. 근데 지은이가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이 저자가 이스라엘 최고 명문인 테크니온 공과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그리고 교수, 수학 교수로 있어요. 근데 테크니온 공과대학이라는 곳이 이천사 년에 과학 분야 노벨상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노벨 화학 수상해서 <laughs> 여기 학교 진짜 유명한 학교인 거예요. 거기에 또 대학 교수, 수학 교수래요. 그러니까 뭐 알만하잖아요. 근데 더 재밌었던 거는 이 사람이 이제 초등학교 현장에 갑니다. <laughs> 가가지고 수학을 가르치면서 본인이 굉장히 시행착오를 겪은 이야기가 나와요. 왜냐면 대학생들은 이미 수학적으로 뭔가 이렇게 정례화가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쉬운데 오히려 개념이 머리에 가득 차 있잖아요. 아무것도 밑바탕이 없는 아이한테 가르치는 게 진짜 어렵다는 얘기를 써놨어요. 제가 이 책을 한번 보세요. <laughs> 막 정말 얼마나 열심히 읽었는지가 나와요. 여기 중간중간에 필요한 거 제가 다 체크해가지고 아이한테 가르칠 때 어떤 걸 중점으로 가르칠 건지에 대해서 다 표시를 해놓고 요약을 했어요. 왜냐면 이 책은 그냥 잠깐 어 이런 책이 있어 라고 소개하기에는 제가 좀 많이 감동을 받았고, 그리고 초등학교 일 학년에 아이가 들어가기 전에 내가 이 책을 봤다면 우리 아이의 연산은 달라졌을 건데 이런 생각을 사실 하면서 본 책이라 너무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그리고 어 제가 몇 번을 보고 또 뭐 필사도 하고 정리도 하고 뭐 이렇게 난리를 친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음, 이 책은 초등학교 지금 막 들어가려는 부모님은 꼭 사서 읽어봤으면 좋겠고, 왜냐면 예전에 한번 소개했을 때도 수포자가 정말 많더라고요. 영포자보다 수포자 학부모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헉, 수학이 이렇게 재밌는 거였어? 진짜 나는 한 번도 이렇게 누가 가르쳐 준 적이 없잖아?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삼 학년인 엄마 입장에서 읽기에도 육 학년까지의 초등 수학 전반에 대해서 나, 내용이 나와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제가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을 무려 막 다섯, 여섯 장에 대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그리고 뭐 어떤 거를 좀 알려드리면 내가 초등 수학 아이를 가르치는데 야, 진짜 가르칠만 하네. 그리고 뭘 중심으로 가르쳐야 하네. 이거가 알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뽑아봤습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제가 어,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세 가지만 딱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수학을 왜 배워야 하는가? <laughs> 정말 원론적인 질문 아니에요? 근데 저 역시도 수학을 왜 배워야 하는가에 대해서 아이한테 명확하게 얘기를 못 해줬어요. 근데 수학은 굉장히 유용하고 쓸모가 있고 그리고 우리의 수고를 덜어준다는 거예요. 그 수학은 우리의 사고하는 것들을 이렇게 절약시켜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합리한 사고 같은 것들을 아껴주는 거예요, 수학이. 어, 질서를 찾는다거나 아니면 일반화를 한다거나 또는 뭐 간결하게 뭔가 표현을 하는 거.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해보면 뭐 알고리즘, 지금 뭐 유튜브 같은 것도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이제 다 그 돌아가잖아요. 알고리즘, 뭐 글자를 순서대로 정리한 전화번호부, 뭐 아니면 에이아이, 에이아이도 역시 마찬가지, 전부 수학이 베이스잖아요. 또는 건축, 건축에서도 뭐 공간이라든지 뭐 이런 전부 산술적인 것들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수학을 배우는 이유는 우리가 굉장히 편하게, 생활을 편하게 하고 또 쓸모가 있기 때문에 배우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두 번째는, 그러면 그동안은 우리가 왜 수학을 재미없어 했는가에 대한 거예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영어보다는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수학이 그냥 초중고 계속 재밌었어요. 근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수학을 다 싫어하더라고요. 수학 책만 펴면 이제 머리가 아픈 거예요. 왜 그렇지? 나는 그럼 왜 재밌어 했지? 근데 그 이유도 사실 정확히 몰랐었어요. 우리가 재미없었던 이유는 기계적으로 배웠기 때문이래요. 그냥 주입식으로 기계적으로 배운 거 생각을 하지 않고, 그리고 초등수학의 원리를 그러면 이해를 하고 새롭게 보면 수학이 여기 이렇게 써있어. 아름답게 보인대요. <laughs> 아름다워지기는 굉장히 어렵겠지만 그래도 수학이 유용하고 꼭 필요하구나, 재밌겠구나 정도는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이분은 이제 수학 교수니까 수학이 얼마나 재밌겠어요. 근데 수학을 그래서 실생활의 상황에서 수식으로 옮겨오는 걸 계속 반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자유자재로 되면 나중에 사실은 서술형 문장제 같은 거 있잖아요. 요게 수식으로 갔다가 아, 일상생활에선 이렇게 쓰였었잖아 라고 말로, 말로 풀면 그게 서술형 문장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음, 굉장히 수학을 잘하시는 분한테 얘기를 하면 수학은 사실 거의 대부분 과학에서 오는 거고, 과학의 어떤 현황들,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실생활들을 숫자로 풀어놓은 게 수학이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수학을 진짜 잘하려면, 내가 수학에 관심을 기울이려면 그냥 기계적으로 학습해서 내가 문제를 막 연산을 푸는 게 아니라 실생활에서 도움이 되도록 계속 생각을 해보라는 거죠. 그래서 좀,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라고 머릿속에 좀 정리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초등 수학에서 학부모 입장에서 기억해야 될 딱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 얘기들은 아마 드문드문 하나씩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연산이 나오네요. 역시 연산은 모든 수학의 절대적인 중심축이다 라고 쓰여 있어요. 이것만 완벽하게 해도 초등수학은 거의 완벽하게 익힌 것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초등수학에 제가 예전에 한번 이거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게 연산표잖아요. 이렇게 연산이 쭉 있고 그리고 뒷면에 연산이 들어가지 않은 뭐 도형이라든지 이런 게 나와요. 근데 초등수학은 연산에 대한 부분의 소개나 이해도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라는 거죠. 나머지 부분이 한 십 퍼센트 이렇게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산을 잘해라. 맨날 듣던 얘기죠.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나와서 거의 대부분이 연산에 주력하세요. 근데 왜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왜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고 가면 아, 이걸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초등수학에 제대로 쌓아야 한다는 거였어요. 이 제대로라는 게 수학은 증명을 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논술형 문제도 보면 이걸 증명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이것은 앞에서 이미 풀어서 증명되었다라를 가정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냥 바로. 그렇기 때문에 수학은 상위 단계를 할 때 하위 단계에 의지하는 학문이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반드시 초등 수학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탑을 쌓을 때 제일 아래 주추수를 쌓잖아요. 이게 제대로 안 되면 위에 아무리 잘 쌓아가도 무너지는 거잖아요. 이 초등 수학이 바로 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쌓아라. 느린 학습이 오히려 빠르다라는 의미를 여기서 내포하고 있더라고요. 그게 아이가 예를 들어서 요 단계에서 뭔가 마무리가 안 됐어. 우리가 구멍이라고 <laughs> 표현하잖아요. 안 되면 요 위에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거예요. 수학은. 그 나선형 학습 이런 표현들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계속 이렇게 이어가면서 수학은 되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개념이 나옵니다. 개념은 반드시 따로따로 설명하래요. 저는 어, 예를 들어 오 더하기 팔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뭐 오십 더하기 팔을 설명하고 이렇게 해서 이어서 설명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한 맥락으로 이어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그걸 한 번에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하나 따로 한 가지씩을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순차적으로. 그리고 수학 개념은 실제 상황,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상황을 통해서 배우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산술 연산을 하는데 효과적인 방법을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직접 경험으로 하는 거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림으로 그려서 표현하고 세 번째는 스스로 문제를 만들어 표현하라고 했어요. 제가 아이가 삼 학년이잖아요. 삼 학년 일 학기 요즘 하는 수학이 분수랍니다. 근데 제가 교과서를 보고 이 책을 보고 다시 교과서를 보니까 새롭게 보였던 게 하, 교과서가 짱이구나. <laughs> 교과서가 개념학습을 잡는 데는 더한 책이 없는 거죠. 문제집도 교과서의 요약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분수가 나와요. 삼 학년 일 학기에. 가장 헤매기 시작하는 게 분수예요. 아이들이.
어, 여기 보면 분수에 지금 도형을 여러 가지가 선생님이 내준 건데 요거를 하기 전에 아이한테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 나와요. 음, 아이한테 자, 이제 피자를 어떻게 나눠 먹을래? 그쵸? 주로 분수하면 피자 나오잖아요. 피자 해서 나누는데 피자를 뭐 그러면 어, 엄마랑 뭐 너랑 이렇게 나눠 먹어야 되는데 세 명이니까 네가 정확히 한번 나눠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일상에서도 계속 어, 사과 하나밖에 없네? 어떻게 나눠 먹지? 그럼 아이들이 원은 주로 잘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그렇잖아요. 피자 먼저 생각이 나잖아요. 근데 이걸 좀 다양하게 해야 된대요. 원도 하고 사각도 하고 삼각도 하고. 그래서 어, 저 선생님 훌륭하다 생각한 게 이걸 주셨더라고요, 지난주에. 그래서 사각을 나누는 거, 삼각을 나누는 거. 아이들이 그래서 뭐 다섯 조각으로 나눠봐 그러면 아이들 머릿속에 어, 피자 다섯 조각 정확하게 안 나눠지네 라고 생각한대요. 근데 사각을 생각하면 정확히 나눌 수 있죠. 그냥 센치에 딱딱딱 나누면 돼요. 내 동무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학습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 뒷면에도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요걸 먼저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교과서가 이렇게 베스트한 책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직접 경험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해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뭘 하느냐, 마지막에 스스로 문제를 내는 거죠. 음. 제가 문제를 냈잖아요, 아이한테. 어, 엄마가 이거 지금 사탕 예를 들어서 열 개가 있는데 한 우리 네 명이잖아? 그럼 네 명이 어떻게 나눠 먹지? 이렇게 문제를 내면 아이가 생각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걸 다 한 다음에는 아이가 문제를 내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마지막에 그 개념이 정확하게 정리가 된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 개념을 먼저 이해하면 일단 수학의 기본 초석을 다 다지는 거거든요. 아, 세 가지를 지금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연산. 네, 초등은 연산을 잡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제대로 쌓아가는 거. 네, 느리게 해도 상관없다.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가기 위해서 그 전 단계가 완벽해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개념은 따로따로 익히면서 그리고 실제 상황을 접목해서 계속 배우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이 재밌었는데, 여기에서 한 가지 제가 이거 뭐지? 했던 게 그 구구단을 외울 때 작년에 생각이 나요. 아이가 막 안 외워져 사는데 제가 속으로 구구단을 저렇게까지 좀 외워야 되나? 우리 때는 달달 외웠지만 저렇게 안 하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안 되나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에서 이 책에서 너무 명확하게 구구단은 꼭 외우라고 되어 있어요. 왜냐면 구구단을 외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 큰 수를 계산하잖아요. 이건 단자리니까 큰 수를 계산할 때 기본 도구가 되고, 기본적인 수학에서도 암기는, 기본적인 암기는 수학의 정확도를 높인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학 교수가 딱 찍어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 외울 건 <laughs> 외워야 되는구나. 애들 계산기 요새 뭐 있는데 그걸로 하면 안 되게 생각했다가 아, 그게 아니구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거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그리고 명확한 어떤 기준에 대한 건 다 외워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수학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이 책에서 제가 그 굉장히 추천을 하고 싶었던 게, 정말 꼭 보시라고 얘기를 이 책은 제가 드리고 싶었던 게, 여기 그 목차에 보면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수학은 아까 말씀드린 왜 배워야 되는가, 이거 제가 좀 납득이 돼야 애들한테 가르칠 때도 아, 수학은 진짜 필요해, 어, 얼마나 재밌는 줄 알아? 이런 게 이제 우러나서 얘기가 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에 나와 있는 게 초등 수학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 방법론에 대한 거고, 그리고 이게 학년별로 수학 지도하는 방법이에요. 어, 여기에서 어떤 과목을 가르, 가르치든지 간에, 영어도 우리가 뭐 엄마표 영어를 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어떤 과목인지 간에 가르치는 교수법을 어느 정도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 이거 듣고 사실 어떤 과목을 새로 시작할 때마다 이게 벽에 부딪혔는데, 아, 내가 그, 어, 과목의 본질을 이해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고 왜 만들어졌는지 이해를 하고 아이한테 가르쳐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는데, 중간중간에 여기 되게 다양한 에피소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어, 처음에 뭐 엄마 이게 등호죠. 등호는 왜 나왔어? 하면 등호의 히스토리 같은 것도 있고, 어, 더하기 표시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더하기 표시로 하게 됐는지도 나오고, 그 다음에 숫자 영이라는 게 왜, 어, 예전엔 중간에만 쓰였다, 뭐 뒤에도 나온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문제집을 봤을 때는 원리에 아주 간단하게 한 장씩 그런 게 있어서 아, 이거 책은 좋다 하면서 또 좀 아쉬웠는데, 여기는 그런 히스토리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 수학이 음, 재밌구나. 그리고 좀 그 수학의 재미를 딱 아이한테 심겨주고 하면 참 좋겠다. 여기에 더해서 저는 수학 동화를 초반에 읽히기 시작했었거든요. 수학 동화를 읽으면 요런 원리 같은 걸 좀 재밌게 표시하고 스토리를 길게 하나 덧셈을 우리가 왜 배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 책으로 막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걸 같이 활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제가 이제 수학을 가르치면서 학원을 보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우리가 쓰잖아요. 근데, 어, 일단 아이가 집에 와서 엄마한테 자주 물어봐요. <laughs> 수학. 그래서 수학 문제만 이렇게 딱 풀어줄 게 아니라 엄마가 해야 되는 역할은 아이가 수학에 흥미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 그리고 초등 수학을 어디까지 내가 해야 되는지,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거에 비중을 둬야 되는지 엄마가 그것만 딱 잡고 있으면 아이 가르칠 때 아, 이런 거가 필요하지, 이런 거 필요하지, 이건 곁다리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초등수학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반성함과 동시에 내용도 굉장히 많이 파악을 했고, 어, 여러분들도 또 수학에 대해서 좀 재밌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책을 음, 받고 이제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데, 어, 바로 사세요라고 이건 적극적으로 사실 얘기해 드리고 싶은 책이긴 해요. 근데, 어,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 권을 일단 준비는 했어요. 그래서, 어, 그 글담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거든요. 그래서 글담 출판사에서 각자 이제 열 분께 보내드리는데 수학에 대한 이야기 예전에 한번 나눠봤었잖아요. 그래서 수학 가르칠 때 내가 <laughs> 이 방법까지 써봤다 이런 얘기들도 좋고 수학에 대한 다양한 얘기 한번 더 나누면서 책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어, 이 책 읽고 이 책으로 수학 좀 다시 재밌게 <laughs> 초등 육 년 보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